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민쌤입니다. 아우, 간만에 제가 멘트 한번 날려봅니다. 이렇게 해본 지가 조금 되네요. 자, 오늘은요, 70대 초반에 어머니세요. 항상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자, 길게 뒤가 굉장히 길면서 무겁게, 이게 전형적인 스타일이죠. 이 머리 지긋지긋하시다고 저한테 한번 잘라보셨다고 오셨습니다. 자, 이 머리는요, 숏컷으로 자르시고요. 자, 뒤에 보시면 뒤에는 조금 짧은 듯하게, 그래야 top 부분이요, 볼륨이 뻥 살지 않습니까? 자, 요거 어떻게 자르는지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우선요, 가이드부터 잡으시고요. 조금 있다가 핵심 포인트, 숏컷의 nape, 정말 우아하고 세련되게 분위기 나게 하는 핵심 포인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여기부터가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여기 귀 뒤요 쫙 빼죠. 여기가 절대 잘리면 안 됩니다. 여기 딱 보시면 살며시 귀 밑으로 해서 귀 끝선까지 연결하는 nape, 이게 분위기를 틀리게 해준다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이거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거 놓치지 마시고요. 갑니다.
Top 부분이 뽕긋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볼륨감이 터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nape 쪽을 정말 보시면 짧게 잘라야 됩니다. 사이드는요? 자, 보시면 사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약간의 우아함이 나오게. 자, 보세요. 너무 가볍지 않게. 약간 너무 가벼우면 보기 싫거든요. 자, 50대, 60대, 70대 분들은 이렇게 약간 무거우면서 가볍게 이렇게 하시면 아마 10년 정도는 충분히 젊어 보이지 않을까. 제일 중요한 건 우아함, 그 다음에 섹시함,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숏컷은요, nape하고 사이드입니다. 그게 핵심 포인트고요. 자, 귀 밑에 살짝 내리는 거, 귀 뒤로요. 요게 또 핵심 포인트. 요것만 알고 가면 됩니다. 위에는 그냥 레이어로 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세월이 정말 빠르네요. 벌써 10월이 다 지나갑니다. 자, 얼마나 좋은 계절입니까? 사계절 중에 최고 좋은 계절입니다. 마음껏 누리십시오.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어머님께서 앞머리가요, 숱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거 최대한 보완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그래도 <laughs> 어쩔 수 없죠. 자, 하지만 사이드하고 nape 여기가 빛나게 하면 앞머리쯤은 감춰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갑니다. 질감 처리는요, 밑에는 틴닝 가위로 했고요. 맨 위쪽하고 사이드 쪽은 슬라이스 가위로 했습니다. 숱이 좀 많으신 편이에요. 이 뒤쪽하고 옆쪽에는. 앞쪽만 조금 없으시지. 자, 그래서 뒤에는 틴닝 가위로, 옆에는 슬라이스로 연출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 영상을 찍게 해주신 JYS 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어떠세요? 한번 보세요. 아, 아까 그 분위기하고 요 분위기, 와, 정말 우아하고 세련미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어머니 60대가 되신 것 같네요. 뒷모습만. 감사합니다. 윤민쌤입니다.